요즘 20대 애들 취업에 관해서 얘기해 보려고요. 우리 아들이 음악 쪽으로 전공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음악 해가지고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이제 그거를 포기하고 제과 제빵을 했어. 그 택해 그 하려고 이제 학원 다니면서 기능사 자격증을 땄어요. 그 필기하고 실기하고 다 해가지고 한 7개월 정도 걸렸는데 이제 자격증 땄으니까 취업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제 취업할 거라고 한 이력서를 한 10군데 이상 썼어요. 2달 동안. 그 2달 동안 10군데 이상 쓰면서 면접 보러 다녔지. 근데 분명히 그 공고란에는 신입사원 모집, 그 아니면 또 경력 무 이래 돼 있다니까. 경력 상관없다. 그래서 막상 면접 보러 가면 경험이 좀 있냐 묻는다니까. 그 경험도 어떤 경험이 있냐면 한 1년에서 2년 사이 이 정도 경험이 있는지 물어봐. 그래 놓고는 자기들은 경험이 좀 있어야 된다 이러면 한다. 그 우리 아들은 그 뭐 경험 해봐야지 해봐야 학원에서 시험용 그러고 집에서 시험용 연습 열심히 한 거 그거밖에 없거든. 그래서 경험 이래봐야 그거밖에 없는데 그 경험 없다고 말했지. 그걸 또 경험이라고 하긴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경험은 뭐 학원에서 연습하고 집에서 연습하고 이런 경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제과제빵 그 베이커리실에서 일하면서 쌓은 그 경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없다고 했지. 그러면 좀 채용하기 어렵다고. 아이, 그래 말하더라. 그래 말한다 하더라, 다. 다 묻는 말이 경험이 좀 있냐. 그렇게 신입사원인데 경험이 있는 신입사원을 뽑는 거야. 그러니까 야는 경험 있다고 거짓말 할 수도 없어. 왜냐면 일을 시켜보면 경험 없으면 없는 티가 나거든요. 그럼 다 티 나는데 어떻게 거짓말 하냐고. 그 경험 없다 하면 다 탈락. 다 탈락이야, 그냥 면접에서. 아유, 한 2달 동안 그 계속 면접 볼 거라고 이력서 써놓고 기다리고 또 면접 보러 가고 그랬어요. 근데 안 되더라. 근데 이 제과 제빵이 특징이 뭐냐면 여자들이 되게 많이 달겨들어. 옛날에는요, 제과제빵 여자들이 안 했어. 다 남자들이 했어. 근데 언제부턴지는 모르겠지만 그 뭐 이제 여자들이 이제 막 이게 취업 전선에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이제 여자들도 뭐 여권 신장하고 막 이제 이래 되면서 이제 언제부턴지는 모르겠지만 이 제과제빵이 실제로는 일해 보면 되게 이거 제과제빵 노동 심하거든요. 노동이 심해. 알고 보면 힘들다니까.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제과제빵이 뭐 이 드라마도 나오고 옛날에 김탁국하는 이런 드라마도 나오고 막 많이 나왔잖아. 보면 제과제빵이 그렇게 힘들어 안 보이는가 봐. 그래서 여자들이 또 음식, 이것도 일종의 음식이니까 이제 쉽게 쉽게 좀 덤벼드는가 봐. 그게 여자들이 많아요. 옛날에는 남자들이 했다면 이제는 여자들이 더 많이 해. 제과 제빵사가 10명이라면 7명은 여자고 남자가 3명인 거야. 그것도 어떻게 더 알게 되냐면 이제 제과 제빵사 구한다고 이 나온 공고문에 보면 그 밑에 보면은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. 연령별로 통계 나와 있고 남녀 구분해가 통계가 나와 있는데 뭐 20대, 30대, 40대, 50대 몇 프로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보면 40대가 제일 많아. 그리고 남자 여자 돼 있으면 여자가 많아. 거의 다 여자야. 남자 몇 명 없어요. 다 여자가 지원을 많이 했다니까. 다 그래 다. 공고 나온 거 경력자 뽑는다 뭐 신입 뽑는다 뭐 그런 거 다 쳐다봤거든. 다 여자다. 여자가 많더라니까. 여자가 많이 달겨들어. 이렇게 근데 또 보면 베이커리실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여자를 많이 뽑아. 남자보다는. 왜 여자를 많이 뽑겠어요? 여자는 일 시키기 좋거든, 남자보다. 월급도 더 작게 줘도 되고. 그렇다고 이 여자가 남자보다 뭐 이 제과 제빵이 더 못하냐? 그것도 아니야. 여자도 잘해, 제과 제빵. 그러면서 월급도 더 적게 줘도 되고 일도 더 시키기 쉽고 그런 게 있거든. 그것도 특히 40대가 그 제일 많더라. 지원도 많이 했고 또 많이 뽑고. 왜? 40대 이제 50대 여자들 솔직히 뭐 갈 데 어디 있어요? 없지. 그러니까 좀 만만한 나이대에 좀 만만한 사람 뽑는 거지. 일 시키기 쉽고. 그게 여자고 40대부터 여잔 거야. 제일 많아 가보면. 몰라, 제과 제빵실 째면한 이런 가게 이런 데는 뭐 20대도 있고 뭐 30대도 있겠지. 근데 하여튼 40대가 <laughs> 제일 많더라고 보니까 <laughs> 통계에서. 아유, 그래가지고 아유 안돼 안 되더라고. 요즘은 어떠냐면 그 여자들이요, 제과 제빵 일단 제일 많이 달려들고 그 다음이 도배예요. 도배. 기술 쪽으로는 도배가 많고 요즘은 줄눈도 여자가 달겨들고 필름도 달겨들고 이제는 타일도 달려들어. <laughs> 근데 타일은 막 제과제빵이나 도배처럼 막 쉽게 달겨드는지는 모르겠어. 왜냐면 그 시멘트 옮기고 그거 타일 옮기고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. 무겁거든요. 그래서 어떤지는 모르겠고 달겨들긴 달겨들어. 근데 요즘은 여자들 용접도 달겨들어. <laughs> 참, 참, 아유. 근데 그중에서 제일 많이 달려드는 게 제과제빵. 그래서 아유, 아들이 2달 동안 면접 보러 다니고 기다리고 결국에는 포기했잖아요. 제과제빵. 우선 뽑는 게 여자 10명 뽑으면 남자 3명, 2명 요래 뽑는 거야. 그러니까 2명 뽑잖아? 그러면 여자만 2명 뽑는 거고 3명 뽑잖아? 그럼 여자만 3명 뽑는 거야 그냥. 남자 잘 안 뽑아요. 뽑기는 뽑지 잘 안 뽑지 대신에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제과제빵 포기하고 소개로 전기 아는 전기 사장님이 계셔가지고 전기 배운다고 갔어요. 전기가 100배 1000배 낫지. 전기는 쉽게 쉽게 못 달려들거든. 왜? 왜냐? 전기는 배우는 게 굉장히 이게 까다로워요. 그냥 뭐 전등 달고 스위치 달고 이게 전기가 아니라니까. <laughs> 이거는 그냥 아무나 하는 거고 <laughs> 전기는 그런 게 아니거든. 배우기도 되게 까다롭고 오래 걸려. 그러니까 이거 아무나 안 가르쳐 준다니까 기술을. 1, 2년 만에 배우는 게 아니라 할게 전기는. 그러니까 누가 쉽게 쉽게 가르쳐 주겠어요. 한번 가르치기 시작하면 몇 년을 가르쳐야 되는데 몇 년 가르쳤다고 다 배우나? 아닌데 그게. 전기는 굉장히 광범위하다니까 엄청나게. 아휴, 핫하네. 그래가지고 전기하러 갔는데 진짜 더 잘 됐지. 에휴, 진작 전기할 걸. 그것도 모르고 돈만 쓰고, 아, 괜히 막 왔다 갔다 하고 진작 전기할 걸. 아유, 잘 배우고 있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아, 그 뭐냐, 집에 있을 때 낮밤 바뀌어가지고 <laughs> 낮에는 자고 밤에는 게임하고 새벽까지 안 자고 3시, 4시까지 게임하고 막 이러더니 지금은 정상적으로 출퇴근해 갔다 오면 밥 먹고 좀 쉬다가 자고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되니까 알람 딱 맞춰놓고 이제 전기 기능사부터 이제 시험 친다고 등록했다니까 또. 이게 내가 아유, 이게 20대들 요즘 유튜브나 뭐 뉴스 보면 20대, 30대들 그렇게 많이 논다고 막 집에서 노는 애들이 뭐 몇십만 된다더라. 아무래도 이게 그 안 그래도 동생하고 얘기했는데 요즘 누가 신입사원 뽑냐 이러더라. 다 경험자 뽑지. 20대들 다 신입이지. 다 갖춰놓고 어? 뭐 해놓고 다 준비해가지고 준비한 상태에서 된 20대가 몇 명 되겠어요? 그런 애들이 안 뽑으니까 회사에서. 그래서 노는 애도 있을 거고 또 막상 어렵게 들어갔어. 들어갔는데 또 제대로 또 뭐 회사에서 제대로 또 막 지도가 안 되고 왜 괜히 보면 왜 갑질하는 사람도 많잖아 애들한테. 좀 이상한 사람 많거든. 그러면 또 애가 견디기 힘들어가 또 나오고 그러다 보면 회사 들어가기 무섭고 신입사원 뽑지도 않고 신입사원 뽑아놨다 해도 일 제대로 안 가르쳐주고 갑질만 하고 애들이 견디나 못 견디지. 옛날에 우리 세대들 옛날 세대들은 다 견디면서 일했지. 요즘 애들이 누가 그러냐고. 문제가 많은 것 같아. 아, 나는 우리 아들이 그렇게 취직 안 될 줄 몰랐다. 그것도 자격증까지 다 땄는데 이렇게 안 될 줄 진짜 상상을 못 했어요. 아, 나 애들이 왜 몇십만이 왜 노냐. 아니, 일 안 하고 왜 놀지? 다 이유가 있는 거야, 이유가. 그냥 놀고 싶어서 노는 애도 있겠지만, 이런 취업난 때문에 노는 애가 태반일 것 같아. 솔직히 20대가 놀고 싶으나 몇 명 되겠어요. 뭘 해도 하고 싶지. 그런, 이런 경험을 했긴 해서 한번 또 이렇게 유튜브로 동영상 찍어봤어요.